부천 삼정동 신축아파트 마지막 기회. 잔여세대만 남은 지금 파격적으로 가격을 인하했습니다. 이제는 담보대출만으로 실입주금 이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삼정초등학교까지 도보 삼 분 거리, 아이들의 안전한 등하교가 보장됩니다. 부천아이씨와 수도권 제일순환도로 접근성까지 뛰어나 서울과 경기 지역 이동이 편리합니다. 파격적인 가격 인하와 최고의 입지 조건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상세한 상담과 방문 예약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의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 삼정동에 위치한 한개동 십이 층 이십팔 세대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주변에 삼정초등학교, 내동중학교, 중흥고등학교 등 학군이 밀집되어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 신흥시장이 위치해 있어 편리한 장보기가 가능하며 백화점, 병원, 부천종합체육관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또한 부천아이씨가 오 분 거리에 있어 차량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무상 지원합니다. 구독자분이 계약 시 특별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베란다 두 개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삼 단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하단 띄움 시공으로 자주 신는 신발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삼 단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소음과 단열 효과도 뛰어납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 외출 시 매우 편리합니다. 거실은 넓고 개방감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정남향으로 채광이 뛰어나며 우물형 천장과 통창 시공으로 답답함 없이 쾌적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대리석 무늬의 고급스러운 아트 월과 매립 조명, 라인 조명 등이 설치되어 있어 무드 연출이 가능합니다. 기역자 구조의 주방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며 상부장, 하부장, 아일랜드 식탁까지 수납 공간이 매우 넉넉합니다. 아일랜드 식탁 외에 별도의 식탁 자리도 있어 삼 인 사 인 가족이 생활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방 창문이 있어 환기에 용이하며 냉장고와 싱크볼, 인덕션 등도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퀸사이즈 침대와 화장대를 배치해도 공간이 여유로울 만큼 넓습니다. 양쪽으로 창문이 있어 환기와 채광이 탁월하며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부부 욕실이 있어 출퇴근 시간에도 지인들이 왔을 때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 모두 크고 반듯하여 침대와 책상을 두어도 공간 활용이 충분하며 자녀들이 공부하거나 휴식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방 두 개 모두 베란다가 있어 세탁 공간뿐 아니라 추가 수납 공간도 확보가 가능합니다. 메인 욕실은 테라조 무늬 타일과 골드 포인트가 돋보이는 고급 인테리어로 해바라기 수전과 코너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및 물품 정리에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이 아파트는 층간소음을 줄이기 위해 특수 완화제를 적용했으며 내진 설계를 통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를 제공하여 주차 스트레스를 덜었습니다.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대출만으로 이천만 원의 입주가 가능하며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의 경우 취득세도 감면되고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하오니 내 집을 장만할 좋은 기회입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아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으니 부담 없이 문의하세요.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